안녕하세요. 도전 코인벨. 자, 오늘 솔라나 코인 한번 간단히 살펴볼게요. 자, 박수 한번 칠게요. 솔라나 이십 퍼센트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저랑 같이 단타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어, 아래 링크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비용은 월 오만 원이고요. 매일 뉴스 및 시황에 대해서 간단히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또 하락장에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선물 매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코인들에 대해서 여쭤보시면 답변해드리고 있고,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들어가는 종목에 매수매도 사인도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이 아래 혜택들을 한번 다 누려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네, 위 링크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어, 현재 솔라나 코인이 일 점 육 퍼센트 하락과 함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자, 솔라나가 최근에 좀 강한 상승이 있었었죠? 일봉상으로 봤을 때 보시면 저점을 찍고 오 일 연속 양봉과 함께 좋은 모습과 함께 그리고 이십일선 위로 올라왔고 잠깐의 좀 조정이 있나 싶었는데 이십일선 지지하니까 빵 하고 터트리면서 네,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틀 동안에 조정이 꽤 깊게 나오고 있죠. 어제는 육 퍼센트, 오늘은 일 점 육 퍼센트 해서 이틀 동안에 한 팔 퍼센트 정도 조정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요렇게 봐선 몰라요. 네, 이렇게 선물거래소로 넘어와서 봤을 때 현재 사십 달러대가 저항선으로 잡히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사십 달러대에서 올라왔다가 또다시 저항을 받고 떨어졌다가 그리고 버텨냈다가 완벽하게 쭉 무너지면서 삼십 달러대로 오니까 지금 와장창 이렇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일단 그래도 추세가 완벽히 일봉상으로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완벽히 걱정할 구간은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조정이 나올 걸로 보입니다. 이십일선 이탈이 생기고 계속해서 이십일선에서 좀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지금 여기서 넘어와서 봤을 때 네, 똑같습니다. 이십일선 떨어지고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무너지고 있죠. 그래서, 어, 솔라나 같은 경우에 지금 네 시간 봉상 이십일선 가장 중요한 추세에서 저항을 받고 있고 볼린저 밴드상 하한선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버티고 반등이 나오느냐 아니면 조금 더 뺐다가 반등이 나오느냐 요거는 조금 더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지금 같은 시장에서 주봉상으로 어, 오일선 위로 올라왔다라는 거에 저는 꽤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주간의 상승을 이끌어냈고 이 상승폭도 꽤 큽니다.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저는 요 흐름이 조금 더 반등세로 이어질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뭐 여러 호재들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에프티엑스가 로빈후드 인수 방안에 대해서 지금 모색 중이다라고 하고 있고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관련해서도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어제 다시 나온 뉴스에서 게리 겐슬러 씨이오가, 아, 게리 겐슬러 이 에스이씨 위원장이 어, 우리는 비트코인만 이티에프 현물로서 좀 가치가 있는 것 같다라고 하면서 비트코인이, 어, 비트코인만 현물 이티에프로 승인하겠다, 뭐 이렇게 내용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잠깐 단기적으로 시장이 무너지는 모습이 있었습니다만 지금 또 자고 일어나니까 일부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호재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시장에서 솔라나도 일부 반등과 함께 여러 추세 자리들을, 어, 회복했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아직 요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 네 시간 봉상으로 일부 좀 저항을 받고 떨어졌다라는 거지만 일봉 주봉상으로는 오히려 추세 회복과 함께 일부 좀 조정을 거칠 뿐이지 뭔가 큰 문제가 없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네, 아직은 뭔가 섣불리 판단하는 구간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아직까지는 요 반등 추이가 그래도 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기, 보고 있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